샬롬, 반갑습니다. 다대중앙교회 중등부 친구들 신현옥 전도사입니다. 우리 친구들 일주일 또 하나님의 사랑을 잘 실천하셨습니까? 마스크 하시고 사회적 거리 두시고 그리고 손 씻는 것까지 잘 하셔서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몸소 실천하셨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다시 대면 예배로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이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이 잘 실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함께 지금 오늘 교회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는데요. 이 자리가 다 채워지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그러한 우리 예배당 그리고 우리 비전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 믿음의 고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믿음의 고백 사도신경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창세기 37장 18절에서 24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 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르우벤이 듣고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려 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생명은 해치지 말자. 르우벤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피를 흘리지 말라. 그를 광야 그 구덩이에 던지고 손을 그에게 대지 말라 하니 이는 그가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려보내려 함이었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매 그의 형들이 요셉의 옷, 곧 그가 입은 채색 옷을 벗기고 그를 잡아 구덩이에 던지니 그 구덩이는 빈 것이라. 그 속에 물이 없었더라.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의 꿈을 우리 마음에 품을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꼰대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권위적인 사고를 가지고 가르치려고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두고 우리는 꼰대라고 합니다. 그런 면에서는 어떻게 보면 저도 꼰대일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있는 그러한 위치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많이 하려고 하는 것들 중 하나가, 노력하려고 하는 것 중 하나가 우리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그 이야기 속에서 우리 함께 소통하고 나누면서 새로운 방향들을 만들어 나가고자 하는 저의 노력들이 있습니다. 이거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꼰대들의 단골 질문이 있습니다. 너는 꿈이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이렇게 물으면 꼰대라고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꿈이 뭐냐? 라고 하는 이 질문에는 무엇이 담겨 있느냐면 바로 너에게는 꿈이 꼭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암묵적인 강요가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꿈이 없는, 그리고 꿈을 찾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다고 하면 오늘 우리 친구들, 중등부 친구들은 더욱더 지금 그런 상황이지 않겠습니까? 꿈을 찾아가고 있고 아니면 지금 꿈이 없지만 이렇게 물색하고 탐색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아이들에게, 우리 친구들에게 꿈이 있냐라고 묻는 것은 꼰대나 할 수 있는 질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그러한 마음들을, 그 꼰대들의 마음을 조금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꿈을 꾸고 그리고 여러분들을 응원해 주고 싶고 그리고 꿈을 찾는데 그리고 꿈에 도달하는데 조금이라도 더 도움을 주고 싶은 우리 꼰대들의 마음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시대, 작은 꿈을 갖기조차 어려운 시대, 그러한 시대가 바로 다음 세대들, 바로 우리들의, 여러분들의 세대입니다. 오늘 말씀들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제안하려고 합니다. 무언가 꿈을 꾸기 어려운 시대들, 그러한 우리 10대들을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바로 하나님의 꿈을 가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그 말씀, 오늘 말씀 읽었던 중에 있었던 한 사람, 바로 꿈쟁이 요셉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꿈이 정말로 많았던 17살의 요셉이었습니다. 검색창에 요셉이라고 이렇게 쳐보니까 이런 요셉이라고 하는 침대가 나오더라고요. 그만큼 요셉하면 꿈, 꿈하면 요셉이 생각될 정도로 요셉과 꿈은 항상 같이 따라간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등장하는 바로 꿈이 많았던 17살의 요셉이 등장합니다. 요셉에게는 11명의 형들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요셉은 형들과 그리 좋은 관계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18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요셉의 형들의 미움을 샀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요셉의 꿈 이야기 때문입니다. 요셉이 꾸었던 꿈은 형들의 곡식단이 자기 자신의 곡식단에게 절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해와 달, 11별이 자신에게 절하는 것이었습니다. 요셉의 형들은 기가 찰 노릇이었습니다. 안 그래도 요셉은 이미 아버지의 편애를 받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요셉의 꿈은 결정적으로 형들의 마음에 어떤 위험한 결단을 하게끔 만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요셉은 자신이 특별한 사랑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아버지의 특별한 사랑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몰랐을까요? 아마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요셉은 명철하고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창세기 41장 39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형들이 일하고 있는 중에 자신만은 일하지 않았어요. 그것도 형들은 입지 못했던 채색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웬만큼 눈치가 없지 않고서야 자신이 특권을 충분히 눈치챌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가 몰랐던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요셉이 꾸었던 꿈입니다. 그 꿈은 그저 잠 속에서 무의식을 헤매다가 튀어나온 정신 현상이 아니라 요셉의 앞날을 이미 계획하시고 이끌어 가시리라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었던 것입니다. 결국 그 꿈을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그 꿈을 담아놓으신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알지 못했습니다. 만약에 그 꿈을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하는 그 사실을 깨달았다라고 하면 자신에게 보여주신 그 꿈의 그 의미가 무엇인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그 길들을 물어가면서 그렇게 살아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고 그 꿈을 자랑하면서 아버지와 그리고 부모님들과 그리고 그 형들에게 그렇게 자랑하면서 살아갔습니다. 그 꿈을 듣고 있었던 형들이 드디어 폭발하여서 그들을 죽이기로 결심하게 되었던 것이죠. 요셉이 알지 못했던 것은 그것이 하나님의 꿈이라고 하는 것을 몰랐던 것입니다. 의기양양하게 자신의 꿈을 그렇게 자랑하면서 다닐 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37장 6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명령형입니다. 형들의 의지와 상관없습니다. 형들의 관계를 고려해서라도 갈등을 일으키지 않도록 자랑은 잠시 접어두고 절제하고 조절할 수 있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참지 못하고 결국 형들도 더 이상 참지 못하는 상황에까지 이르렀습니다. 형들은 분노에 가득 찼습니다. 요셉이 오자마자 채색 옷을 벗겨버립니다.
결국 동생을 죽이기로 한 것이죠. 그리고 아버지를 향한 반항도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동생에 대한 믿음도 미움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형들의 이러한 극단적인 선택에도, 그러한 방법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결국 살아남았습니다. 큰형 루벤은 형제들을 설득하여서 요셉을 죽이지 않고 그냥 구덩이에 버려두자 라고 하면서 던졌습니다. 평소에는 물을 저장하는 그곳 연못이었는데 그곳에 물이 없었던 것이 천만다행이었죠. 거기서 그렇게 죽기만을 기다려야 했을 수도 있지만 넷째 형 유다가 요셉을 죽이지 말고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아버리자라고 말합니다. 어쩌면 쉽게 죽을 수도 있었던 요셉은 이처럼 몇 가지의 단계를 거치면서 목숨을 건지게 되고 부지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꿈은 꾸었지만 인간적인 자랑에 자신의 목숨을 잃어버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 꿈을 이루어가기 위한 계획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요셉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며 다스려 나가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자기의 꿈을 자랑하였지만 그 꿈은 앞으로 요셉의 삶을 인도해 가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에 대한 예고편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요셉의 삶을 세밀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요셉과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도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는 것들이 있고 그 계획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나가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중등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믿으시는 분은 아멘. 아멘. 2010년 영화 인셉션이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주연을 맡았습니다. 영화 속에서 그는 돔 코브를 연기하게 됩니다. 영화의 배경은 미래 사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곳에 드림 머신이라고 하는 기계로 타인의 꿈을 접속해서 생각을 빼낼 수 있는 그러한 기계가 있는 세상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주인공이었던 디카프리오는 생각을 지키는 특수 보안요원임과 동시에 최고의 실력으로 그 사람의 생각들을 빼내올 수 있는, 그리고 훔치는 도둑이었습니다. 우연한 사고 때문에 국제적인 수배자가 된 디카프리오는 기업 간의 전쟁 덕에 모든 것을 되찾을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하지만 임무는 머릿속에 있는 정보를 빼내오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머릿속에 정보를 입력시켜야 했던 것입니다. 그 작전이 바로 인셉션입니다. 이 작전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최강의 팀을 만들어서 그 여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꿈을 설계하는 사람, 바로 사람들의 이야기. 자신의 꿈을 자신이 설계하고 조작해서 자신들이 원하는 그것을, 결과를 손에 쥐려고 하는 이야기가 바로 이 영화의 배경인 것이죠. 바로 인간의 무의식적인 부분들까지 인간이 조작하고 만들어내어서 자신이 원하는 것들, 인간이 원하는 것들을 얻으려고 하는 인간의 욕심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꾸는 꿈은 달라야 합니다. 바로 인간이 주입한 그런 꿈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꿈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꾸는 꿈은 바로 하나님의 꿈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꿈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설계자 되시고 이루어 가시는 꿈이 바로 우리의 꿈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설계하시고 조정해 가시는 하나님, 그분의 뜻과 계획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바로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로 우리의 삶은 우리의 결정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꿈을 이루어가려 할 때 요셉과 같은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꿈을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나의 꿈을 꾸고 있는지, 그 꿈을 위해서 나의 뜻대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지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삶의 설계자이신 하나님의 꿈을 쫓으십시오. 이창현의 울림에 있는 나의 방향이라고 하는 글귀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막은 바람에 따라 그때그때 지형이 바뀐다. 그래서 사막에서는 구체적인 지도는 유효하지 않을 수 있다. 대신 내가 가야 할 방향을 찾아줄 나침반이 필요하다.
인생도 시대와 환경에 따라 그때그때 흐름이 바뀐다. 그래서 인생을 살아갈 때는 유효하지 않을 수 있다. 대신 내가 믿고 따를 자신만의 방향이 필요하다. 사막이 변해도 나침반이 있으면 찾게 되고, 시대가 변해도 나만의 방향이 있으면 찾게 된다. 정말 멋진 말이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그 나침반이 우리 하나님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변해가는 시대 속에서 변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따라가길 원합니다. 모든 것이 정지한 코로나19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우리에게 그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시려고 하는 그것을 정지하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꿈을 더하여 주십니다. 그 꿈을 믿고 자랑하던 요셉의 삶, 결국에 그 모든 것이 노예요, 포로였던 삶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그 길들을 이끌어 나가셨습니다. 어둠과도 같았던 그 요셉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빛으로 찾아오시고 이끌어 가셨던 분이 바로 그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주님께 나아가십시다. 우리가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혹 우리가 하나님을 포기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십니다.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던 하나님의 그 사랑, 그리고 예수님의 그 죽음, 그 하나님 예수님께서, 성령님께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꿈을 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을 쫓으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꿈을 쫓는 우리들과 함께 우리의 길들을 인도해 나가시고 닦아 나가시며 열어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 가운데 우리는 그 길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내어놓으신 그리고 계획하신 그 길들 가운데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중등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코로나 시대 가운데 많은 것들이 정지한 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신 그 은혜와 사랑, 그 계획들을 정지하지 아니하십니다. 지금도 이 삶들을 통해서, 이 상황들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나가실 것입니다. 그것을 믿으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려운 상황 속에 있었지만 요셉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꿈을 더하여 주시고 그리고 그 어려운 삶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그 꿈을 이루어 나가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역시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꿈을 쫓게 하여 주시고 그 꿈을 붙들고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대중앙교회 중등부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수련회 일정은 온라인 예배로 전환되어서 연기되었습니다. 추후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블 무브먼트 시즌2 진행 중입니다. 아래와 같이 달란트 지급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자리를 만들어서 하나님과 소통하며 하나님의 꿈을 찾을 수 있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 우리 선생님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도사님이 주중에 번개 미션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학교에서 쓰고 있는 줌이라고 하는 앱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그 줌을 통하여서 우리 함께 비대면으로 만나는 그런 공간들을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것들을 통해서 우리 번개 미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읽고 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전도사님이 협찬을 이렇게 받았습니다. 강다니엘 2.5집입니다. 이번에 줌으로 참여하는 우리 친구들에게 전도사님이 이 강다니엘 2.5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후에 전도사님이 공지할 거고요. 그리고 줌 주소와 그런 것들은 우리 단체톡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 또 일주일 동안 코로나 상황이 조금씩 이제 진정되고 있으니까 우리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그 사랑을 잘 실천하고 이웃 사랑을 잘 실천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스크하고 그리고 거리두기 이렇게 잘 하여서 빨리 이 공간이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예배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러한 시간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우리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삶 가운데서 표현할 수 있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 선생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주중에 또 소통하도록 해요. 안녕.